범수야, 일 끝났어? 오늘은 집 같이 가자.
아, 희민 씨, 미안한데 나 선약 있어.
뭐야? 진짜? 그래도 내가 같이 가고 싶어 하는데 어떻게 좀 안 돼?
뭐가?
뭐야, 사람이 왜 이리 둔해? 연애 안 해봤어?
뭐?
아, 아니면 나랑 같이 가는 걸 다른 사람들이 보는 게 부끄러워서 그래? 그러지 않아도 돼. 딱딱하게 굴 필요는 없잖아. 둘만 있을 때는 편하게 불러도 괜찮아.
뭐라는 거야?
동기끼리 사내 연애하는 게 그렇게 드문 일은 아니잖아.
연애?
응, 오늘이 우리 사귄 지 이 주 되는 기념일이잖아.
에?
뭐, 남자들이 원래 기념일 잘 안 챙기고 그런 면이 있으니까 이해해줄게.
아니, 무슨 소리야?
이해해준대도.
아니, 그거 말고 내가 왜 희민 씨랑 사귄다는 건데?
어?
난 애초에 유부남이고 애도 있다고.
뭐? 그럼 나 가지고 논 거야?
아니, 난 딱히 고백한 적도 없고 연애 감정을 가진 적도 없어. 나는 입사하기 일 년 전부터 유부남이었다고.
말도 안 돼.
근데 난 희민 씨랑 업무 얘기밖에 한 적이 없는데 대체 어떻게 그런 착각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학창 시절부터 사귀어서 결혼한 우리 와이프밖에 몰라. 그니까 이상한 소리 좀 안 해줬으면 좋겠네.
말도 안 돼.
이런 거 진짜 곤란해. 앞으로는 업무 외에는 최대한 연락도 자제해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이름도 그냥 막 부르는 것도 좀 그래. 범수 씨라고 부르는 게 예의 아닌가 싶네.
아니, 왜? 범수야, 잠깐 괜찮아?
뭔데? 몇 번이나 말했지만 나는 희민 씨랑 사귀는 사이 아니야. 적당히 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나를 부를 때는 범수 말고 씨까지 붙여달라고 부탁했었잖아.
그런 말하고 있을 때가 아닐 텐데. 네가 자꾸 그렇게 나와서 나 남친까지 만들었다고.
그렇구나.
심지어 이미 꽤 깊은 관계야.
잘 됐네. 행복한 연애하길 바래.
뭐? 아니, 잠깐만. 왜 질투를 안 해?
내가 왜?
좋아하는 여자가 다른 남자한테 넘어가게 생겼잖아. 도로 빼앗아야겠다는 생각 안 들어?
딱히?
왜?
애초에 나는 희민 씨한테 연애 감정이 없다니까. 용건은 끝났어?
헐.
그럼 난 먼저 간다. 고생 많았어. 범수 씨, 큰일 났어. 박주임님, 무슨 일 있나요? 범수 씨, 지금 외근 나가 있지? 네, 이제 곧 회사로 돌아갈 예정이에요. 아직 오지 말라고 부장님이 전해달래. 왜죠? 희민 씨가 사고를 쳤거든. 희민 씨요? 정 과장님이랑 그렇고 그런 사이였나 봐. 에? 정 과장님 이미 결혼하지 않으셨어요? 맞아. 근데 이게 정 과장님 아내분한테 둘의 관계가 들켰는지 방금 전에 아내분이 희민이라는 애가 누구야? 라고 소리를 지르면서 들어오셔서 지금 부장님이 삼 층 회의실에서 얘기를 듣는 중이야. 그럼 정 과장님이랑 희민 씨는요?
정 과장님은 바로 인정하고 복도에서 아내분한테 무릎 꿇고 싹싹 비셨어. 그리고 사 층 회의실에서 기다리고 계셔. 그리고 희민 씨는 도망 나가서 이 층 재고관리실에 틀어박혀 있어. 그 안에서 난리를 치면서 물건들을 다 박살낸 것 같아. 도망치는 와중에 납품 예정이었던 물건도 부수는 바람에 이대로 가면 잘리지 않을까 싶은데. 대참사네요. 그리고 자꾸 범수 씨 이름을 부르더라. 네?
아유, 걱정 마. 다들 사정은 눈치채고 있으니까. 희민 씨가 자꾸 들이대는 거 다들 알고 있거든.
범수 씨도 그것 때문에 부장님한테 몇 번이나 상의했었잖아. 네.
하여튼 그렇게 됐고 괜히 골치 아픈 일 생길 가능성도 배제는 못하니까 밖에서 시간 좀 보내다가 오라고 부장님이 말씀하셨어.
네, 알겠습니다. 범수 씨도 참 힘들겠다. 죄송합니다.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하여튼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 다시 연락하든가 할게.
네, 괜히 죄송합니다.
범수야, 너무해. 왜 나를 구해주지 않은 거야?
뭐?
네 여자친구가 회사 잘렸는데 아무렇지도 않아? 이것저것 부수는 바람에 변상금만 이천만 원 청구당했고 정 과장님 아내한테도 삼천만 원이나 위자료 청구당했다고. 그런데도 왜 모르는 척하는 거야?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인데.
뭐?
애초에 말이야, 정 과장님이 유부남인 거 알면서 괜히 들이대는 바람에 그 사달이 난 거 아니야? 그래놓고 나를 남자친구 취급하고 도와달라고 하는 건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하지 않아?
근데 그건 네가 나를 너무 소홀히 대해서 질투심 유발하려고 그런 거잖아.
뭐라고?
처자식이 있으면 뭐? 사람이 사람을 좋아하는데 그게 뭐가 중요한데. 네가 나를 사랑하는 마음을 좀 자각하라는 의미에서 일부러 남자친구로 만든 거라고.
그게 대체 무슨 소리래? 그딴 이유로 정 과장님이랑 만난 거라고?
맞아. 들키는 바람에 좀 골치 아프게 됐지만 그래도 이제 나를 사랑한다는 마음을 좀 깨달았지? 그니까 이제 얼른 이혼해. 나도 마침 회사도 잘렸고 전업주부 하면 딱 되겠네. 나랑 결혼하면 엄청 행복할걸? 둘이서 멋진 가정 꾸려보자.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뭐?
고작 착각 때문에 이렇게까지 한다고?
착각이라니, 이게 무슨 착각이야?
대체 무슨 자신감으로 그런 말을 하는 거야? 난 희민 씨한테 연애 감정을 가진 적이 없다고 몇 번이나 말했잖아.
아니, 분명 입사하고 처음 나갔던 부서 회식 자리에서 둘이 눈 마주쳐서 깜짝 놀랐던 그때 있었잖아.
뭐? 뭔 소리야?
서로 눈 마주친 순간 느꼈던 사랑의 감정을 잊었다는 말을 하려는 건 아니지?
난 그 회식 자리에 아내랑 아들이 아파서 빨리 집에 가는 바람에 참가하지도 않았는데?
뭐? 말도 안 돼.
꿈 꿨거나 뭐 사람 착각한 거 아니야?
거짓말이지?
가서 정 과장님한테 물어보던가. 회식에 참가 못하는 이유를 정 과장님한테 카톡으로 전한 기록이 남아있을 테니까.
진짜?
이제 연락 좀 그만해.
잠깐만!
차단할게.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이유로 유부남인 정 과장님을 남자친구로 만들어버린 희민 씨. 제 질투를 유발하는 게 목적이었다고 하는데 애초에 저는 그녀에게 어떠한 감정도 없었기 때문에 의미 없는 짓이었습니다. 게다가 정 과장님도 업무에 지장을 준 사실이 판명되어 해고되었는데 아내분과 이혼한 후에 희민 씨에게 집착하는 바람에 위자료를 대신 내주는 조건으로 그녀와 결혼하고 자신의 부모까지 모시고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부모님이 엄하기로 유명한 분들이라 정 과장님 본가 근처에 사는 동료가 하는 말에 따르면 그 집 며느리 입장에서는 그냥 참고 버티는 거 말고는 선택지가 없을 것 같다고 하더군요. 한 착각이 불러일으킨 대참사를 보고 있자니 저도 참 어이가 없습니다. 선배님, 저 먼저 퇴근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잠깐만 연정씨, 아직 퇴근 시간 안 됐는데 어딜 간다는 거야? 아니, 배가 좀 아파서 조퇴하려고요. 어제도 그제도 심지어 저번 주도 삼 일은 그렇게 말하면서 조퇴했잖아. 아무리 그래도 너무한 거 아니야? 제가 거짓말하고 있다는 말씀이세요? 너무해요. 저 진짜 아프단 말이에요. 그니까 아프면 병원에 가서 진단서 받아오라고 했잖아. 근데 병원은 가기 싫단 말이에요. 어차피 잠 좀 자면 나을 텐데 굳이 병원 들리는 것보다 곧바로 집 가고 싶어요. 병원이 싫다니 연정 씨가 무슨 어린애야? 그래봤자 우리 아들 또래잖아. 조퇴가 너무 많으니까 진단서를 제출하라는 말이야. 안 그러면 내가 차로 데려다 줄까? 아니요, 됐어요. 어쨌든 오늘은 이만 갈게요. 그렇게 이유도 없이 조퇴하지 말라니까? 연정 씨, 정말 일할 마음은 있는 거야? 당연하죠. 안 그러면 회사에 출근하지도 않았겠죠. 그런 것 치고는 업무 태도가 너무 나태한데? 연정 씨는 아직 입사 이 개월밖에 안 됐는데 이미 클레임이 오십 건은 넘게 들어왔어. 에? 클레임이요? 전 처음 듣는 말인데요. 그 중에서 무단 조퇴랑 무단 결근이 제일 많아. 연수가 있으니까 꼭 출근하라는 날에는 꼭 연락도 없이 안 나오지. 이유도 없이 조퇴하지. 얼마 전에도 비품 사러 나갔다가 그냥 퇴근했잖아. 비품 사는 척 회사 돈을 슬쩍 하려는 거야? 아니, 갑자기 몸이 아픈 걸 어떡해요. 전 어릴 때부터 몸이 많이 약했거든요. 연락은 핸드폰 전원이 꺼져서 안 된 거고 회사 돈은 돌려드리는 걸 깜빡한 것뿐이에요. 상태가 안 좋으면 병원에 가라고 했잖아. 그리고 몸 상태는 연정씨 주위 사람들이 더 안 좋을걸? 네? 왜요? 연정씨 출근하면 책상에서 매니큐어 바르지? 연정씨네 부서 사람들이 그 냄새 때문에 머리 아프다고 하더라.
어머, 그랬어요? 전 냄새 하나도 안 나는데요? 연정 씨는 괜찮아도 주위 사람들이 싫어한다고. 그래서 한여름인데 환기하느라 냉방도 잘 안 되잖아. 매니큐어 냄새랑 더위 때문에 몸 상태 안 좋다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그랬어요? 그래서 다들 에어컨이 있는데도 창문을 열어놨구나. 에어컨이 뭔지도 모르는 바보들인 줄 알았네요. 그게 무슨 소리야. 나랑 다른 직원들이 몇 번이고 주의 줬잖아. 그러고 보니까 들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매니큐어 정도는 좀 봐주세요. 귀엽기도 하고 일할 의욕도 나고요. 다들 매니큐어 바르면 되잖아요. 대체 회사에 뭐하러 오는 거야? 어쨌든 앞으로 회사에서 매니큐어 금지야. 집에서 하는 건 괜찮지만 회사에선 안 돼. 네? 근데 다른 부서나 거래처에서는 인기 만점인데요? 손톱까지 귀엽다고 칭찬이 자자하다고요. 같이 일도 안 해본 사람들은 모르겠지. 그래도 이거랑 그거는 별개야. 회사는 놀이터가 아니니까 사리분별 똑바로 해. 네? 아, 그러면 노잼이잖아요. 안 그래도 별 볼일 없는 노잼 부서인데 저 원래는 사장님 비서가 하고 싶었다고요. 언제쯤 위에 있는 부서로 갈 수 있는 거죠? 부서에 별 볼일 있고 없고 위고 아래고가 어딨어. 모든 부서는 회사 운영에 필요한 일을 하고 있어. 그리고 대학교 졸업한 지 얼마 안 된 새파란 신입을 누가 비서로 써주겠어? 특히 근무 태도가 엉망인 연정 씨는 안 될걸? 네? 그딴 일 완전 누워서 떡 먹기잖아요. 예쁜 옷 입고 사장 옆에서 웃기만 하면 되는걸요? 저 완전 잘할 수 있어요. 저 예쁘게 꾸미는 거 잘하거든요. 무슨 말이야? 예쁘게 꾸미고 웃기만 하는 일이 회사에 어딨어. 비서과도 할 일 많아. 네? 근데 얼마 전에 본 드라마에선 그랬는데? 전 예쁘니까 그 정도면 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남자들한테도 인기도 많을 것 같고 비서과에 들어가면 맨날 열심히 출근할 텐데. 연정씨, 정신 차려. 어떤 일이든 매일 회사에 오는 건 당연한 거야. 앞으로 근무 태도 안 고치면 위에 보고할 거야. 그래도 상관없어요. 그럼 전 갑질당했다고 말할 거거든요. 누가 그런 거짓말을 믿겠니? 나한테는 증거랑 증인도 있는데? 그래도 다들 절 믿을걸요? 남자들은 어린 여자가 눈물 좀 흘리면 바로 넘어오거든요. 선배 같은 아줌마들은 울어봐야 소용없겠지만요. 그리고 전 남친도 있거든요. 아줌마라고 욕하는 건 그렇다 치고 울면 다 해결된다고? 사회가 만만해? 그리고 남자친구가 뭐 어쨌는데 외부 사람이 뭘 할 수 있다고? 아니거든요. 듣고 놀라지 마세요. 제 남친은 이 회사 사장님 아들 진우 씨거든요. 뭐? 저 사장님 아들이랑 사귀고 있다고요. 훗날 사장 사모님이 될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전 뭘 해도 다 용서받을 거예요. 뭐? 무슨 소리야? 그것도 몰라요? 제가 나중에 사장 사모님이 되면 회사 직원들은 다 제 아래가 되잖아요. 그럼 제 눈밖에 난 사람들을 전부 해고할 수 있죠. 선배도 제 심기를 건드리지 않는 게 좋을걸요? 뭐? 이제는 감탄스럽다. 사고회로가 대체 어떻게 돼먹은 거야? 아니, 나 사장 사모님이 될 몸이라니까?
당신 같은 아줌마는 바로 모가지라고. 그 차기 사장은 내 아들인데? 뭐? 진우는 내 아들이라고. 요즘 진우가 이상한 여자가 들러붙었다고 하던데 그 범인이 너였구나. 뭐라고? 진우 씨가 선배 아들이라고? 아니, 진우 씨 사장 아들 아니었어? 진우는 사장 아들이기도 하고 동시에 내 아들이기도 하지. 그러면 선배는? 연정 씨 말을 빌리자면 현 사장 사모님이지. 뭐? 말도 안 돼. 그런 얘기는 들은 적 없는데요? 웬만한 회사 직원들은 다 아는 사실인데 연정 씨는 워낙 회사를 대충 다니잖아. 그럼 왜 이런 별 볼일 없는 부서에 있는 건데요? 사장 사모님이잖아요. 사모님이면 일도 못하니? 그리고 난 신입사원 교육 담당이거든? 여러 부서를 돌면서 교육을 진행하고 있어. 아니, 참고로 신입사원 근무 태도는 사장님께 낱낱이 보고드리고 있거든? 근무 태만이 심각한 경우는 해고할 수도 있지. 아니, 잠깐만요. 저 진우 씨 여자친구라고요. 설마 저를 해고시킬 수 있겠어요? 그게 뭐 어때서? 연정 씨가 누구든 일이랑은 상관없지. 그리고 진우는 여자친구 없다고 하던데? 오히려 누가 스토커처럼 따라다닌다던데? 그, 그건... 그렇게 남에게 피해를 주는 것도 그렇고 역시 연정 씨는 우리 회사랑 안 맞는 것 같네. 난 해고가 타당하다고 봐. 잠깐만요. 해고는 안 돼요. 꾀병 부리면서까지 출근도 안 하고 선배들이나 다른 직원들에 대한 삐딱한 태도를 고칠 생각도 없어 보이잖아. 게다가 나를 해고할 거라고 큰 소리까지 쳤고. 죄송해요. 제가 다 잘못했어요. 그건 뭐에 대한 사과야? 무단 조퇴나 무단 결근에 대한 사과인가? 직장에서 악취 풍겨서 민폐를 끼쳤던 거? 아니면 내 아들을 스토킹하고 미래의 사장 사모님 행사하면서 나를 비롯한 다른 직원들에게 부당하고 난폭한 태도를 취했던 건가? 아니, 그게 전부 다요. 다 죄송해요. 연정씨, 일이 장난인 줄 알아? 이건 학생 티를 못 벗은 게 아니라 그냥 몰상식한 거야. 죄송합니다. 다시는 무단으로 쉬지도 않고 폐를 끼치지도 않을게요. 반성하고 있어요. 머릿속으로 하는 반성은 누구라도 해. 우선 아직 입사 이 개월 차니까 앞으로 근무 태도를 보고 해고는 재고하도록 하지. 지금 이거 봐주는 거 아니야? 물론 무단 결근한 만큼 월급에서 삭감할 거고 다음에 또 그러면 그땐 선처는 없어. 알아들었어? 네, 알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앞으로 잘할 테니까 해고는 다시 생각해주세요. 앞으로 연정씨 태도에 달렸어. 좋은 인상을 줄 수 있게 최선을 다하도록 해. 다음날 연정 씨는 제 시간에 출근해서 저랑 다른 직원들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했어요. 그리고 열심히 일에 몰두하기 시작했죠. 일과는 별개로 사회적인 상식도 가르쳐줬기 때문에 지금은 살짝 덤벙대는 신입사원 수준으로 성장했답니다. 다들 연정 씨를 보는 눈이 차갑고 동기들보다 승진도 늦을 것 같지만 연정 씨가 남들보다 두 배로 일하며 인정받기 위해 노력하는 걸 알기 때문에 금세 훌륭한 인재로 성장할 거라 기대하고 있답니다.